어, 종로학원 독학 재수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나와 있는 이 공간 자체가 어, 독학 재수반의 어, 지금 책상과 그리고 지금 피씨에서 직접 인강 수업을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놓았습니다. 어, 종로학원 독학 재수반은 종합반 내에 지금 같이 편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종합반에서 강의하시는 선생님이 직접 담임을 어, 배정받게 되어 있고, 또 종합반에서 강의하시는 선생님들로부터 직접 질문과 답변을 받을 수 있고, 또 필요한 과목에 대해서는 종로학원 종합반에서 운영되는 어, 영역별로 특강 수업까지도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어, 특별하게 준비를 해둔 반입니다. 그냥 혼자서 와서 어떤 그 독서실 형태로서 공부하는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종합반과 똑같이 아침에 어, 정해진 시간에 학원에 나와야 되고, 또 본인이 어, 정해진 시간표를 짠 타임테이블대로 하루 일과를 거기 시간에 맞게끔 공부를 해야 됩니다. 또 점심시간이 되면은 어, 여기 종합반에 있는 학생들과 같이 학원 내의 어떤 그 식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, 모두 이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놓았습니다. 그리고 어, 학생들이 그냥 인강 수업하고 혼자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, 종로학원에서 진행하는 뭐 모의고사, 뭐 논술 모의고사, 유월달, 구월달 평가 모의고사, 그리고 여기 또 어, 컨설팅을 직접 또 상담을 또 받을 수 있게끔 어, 해놓았고, 그러니까 종합반에서 운영되는 어떤 모든 프로그램들이 어, 그대로 그냥 그 적용이 되고 있다, 이렇게 어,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종로학원 독학재수반은 금년도에 어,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학부모님들께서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 경제적인 여건이 어렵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서 어, 수강료도 좀 전년도에 비해서 많이 인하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 아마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, 일반 어떤 그 대형 메이저 학원들에서 운영하는 어떤 독학 재수반의 수강료 체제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구조로 금년도에 편성을 시켜서 코로나십구의 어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부담을 좀 덜어드리도록 그렇게 어, 준비를 했습니다. 금년도에는 또 소수 정예로 또 편성되기 때문에 아, 아마 이 그 종로학원 종합반에서 운영하는 어, 독학 재수반은 조기에 마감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. 그래서 본인 스스로의 어떤 그 학습 어떤 의지와 컨트롤 능력이 되고, 또 여러 가지 어떤 그 과목별 점수 상담을 받아봤을 때 종로학원 독학 재수반에 적합한 학생인지를 우선 좀 상담을 철저하게 받아보시고, 만약에 그런 어떤 적합한 학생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스스로 필요한 과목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, 또 종합반에서 운영되는 여러 가지 어떤 그 강의라든지 또는 질문 답변이라든지 이런 어떤 혜택도 받아가면서 효과적으로, 그리고 어, 비용을 조금 더 저렴하게끔 어, 재수생활을 하면서 좀 성공하는 곳으로 좀 하는 반이 어, 종로학원 독학재수반입니다. 종로학원 독학재수반에서도 어, 지금 내년도에 꼭 어떤 그 좋은 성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어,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뭐 종합반 학생들 못지않게끔 강도 높게 관리를 할 테니까 종로학원 독학재수반에 대해서도 어, 직접 한번 상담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